그렇기 때문에 내 발 모양은 이 방어를 하는 자세가 아니라, 자, 치고 밀더라도 바로 잘 쳤는데도 그냥 이러고 서 있어요.
예.
마형TV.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마형입니다.
네, 해그입니다.
네, 아우, 요즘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어, 춥습니다.
네, 엊그저께만 해도 덥다고 그냥 막 어우, 너무 덥다고 막 그랬는데, 네, 그러니까 시간이 진짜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예. 네. 아, 이제 춥다, 춥다. 예. 아, 마형님, 자, 오늘 뭘 준비했죠?
아, 이번 시간에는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아, 네.
우리가 이 상황에 따라서 이 발 모양을 어떻게 만들어야 우리가 조금 더 안정적인 수비와 그리고 이 순간적인 예측으로 이 공격 전환을 빠르게 할 수 있을지, 그런 발 모양, 아, 이런 발 모양만 제대로 만들어줘도 우리가 게임 상황에서 효과적으로 이 상황에 맞게 안정적인 수비, 공격할 수 있는 판단, 이런 판단도 팍팍 쓰면서 움직이기가 더 쉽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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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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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
근데 이런 판단이 안 쓰다 보면은 내가 공을 잘 쳤음에도 막 밀리게 되고 앞에 와도 막 다시 그냥 퍼올리게 되고, 한번 이 내용을 잘 들어보시면은 아마 이해를 하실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한번 이 발 모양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한번 가보시죠.
가. 보쇼!
자, 여러분들 제 발 모양을 잘 보세요. 이번 시간 이거를 잘 이해를 해야 돼요. 공이 위로 떴어요. 떠서 상대가 위에서 공격을 하는 상황 때의 발 모양을 보세요. 자, 공이 떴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벌어져 있죠. 발이 지금 이렇게 벌어져 있어요. 이렇게 발이 벌어져 있어야 상대가 강하게 공격을 했을 때 받아줄 수 있는 이 범위까지.
그쵸, 그쵸. 예.
왜냐면 스매싱은 엄청 빨리 오잖아요. 그런데 발이 이렇게 일자로 있다. 일자로 있으면 이 사이드로 오는 공을 대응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자, 발이 이렇게 일자로 있으면 이 사이드 범위를 이렇게 잡아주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그치, 몸이 이렇게 흔들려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우리는 발을 양옆으로 벌려야 됩니다. 사이드로 오더라도 발이 벌어져 있으니까 이 범위가 굉장히 넓어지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우리가 수비 상황에서도 드라이브를 칠 수가 있고 수비 드라이브, 그리고 커트도 놓을 수 있잖아요. 드라이브나 커트를 놨을 때 상대가 위에서 잡는 게 아니라 아래에서 잡는다면, 아래에서 잡는다면 이때는 발 모양이 바뀌어야 돼요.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상대가 스매싱을 쳤는데 내가, 자, 지금 느낌이 어땠냐면 상대가 스매싱을 때렸는데 그거를 제가 드라이브로 받았어요. 받았는데 지금 상대가 어떻게 잡은 거야? 아래서 지금 때릴 확률이 아니라 아래서 잡은 거야. 아래서. 잘 보세요. 자, 스매싱 때리고 됐는데 상대 아래 잡았죠?
지금 어떻게 했어요? 아래 잡았죠?
밑에서.
저런 모습이 보였다면 나는 발을 앞뒤로 신속하게 바꿔주셔야 돼요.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상대가 저렇게 아래 잡았을 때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뭐죠? 뭐 칠 수 있어요 거기서?
여기서 이제 커트랑 놓는 거랑 올리는 거.
예. 놓는 거랑 올리는 거.
네. 네.
요 아래서는 공격이 안 되겠죠. 네. 상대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상대는 여기서 때릴 수 있어요?
커트랑
네트 높이 때문에 때릴 수가 없죠. 여기서 커트랑 언더밖에 칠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내 발 모양은 이 방어를 하는 자세가 아니라 공격을 해서 대응할 수 있는 자세로 빨리 바꿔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러면 이 발을 이렇게 박았을 때 어떤 효과가 있냐면, 만약에 상대가 커트를 놓더라도 내가 순간적으로 앞으로 들어가기가 쉽고, 벌어져 있는 상태에서 눌러주고 발을 바꾸면 앞으로 이렇게 바로 뛰어 들어가기가 쉽다는 거예요. 그리고 상대가 뒤로 밀더라도, 이 상태에서 이제 상대가 뒤로 밀더라도 발이 앞뒤로 있으면, 자, 치고 밀더라도 바로 발을 빼면서, 그러니까 지금 발이 이렇게 있으니까 어떻게 했냐면 밀면서 나가기가 쉽죠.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렇게 하면 앞으로 뛰기도 쉽고 뒤로 뛰기도 쉽다. 그런데 이렇게 발이 바뀌지 않은 상태로 내가 공을 잘 쳤음에도 불구하고 발이 양쪽으로 있다면 앞으로 반응하기도 늦고 뒤로 반응하기도 늦어요. 잘 눌렀죠. 상대 아래 치는데도 내 발이 지금 이렇게 있는 거야. 그 앞으로 공격적으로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발이 벌어진 상태면. 쳤는데 자, 아래 잡는데 늦죠, 늦죠. 공격적으로 바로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저 상태에서 만약 상대가 뒤로 밀면 밀리, 밀어도 밀릴 거예요. 왜냐면 한 박자가 늦을 수밖에 없어. 이 상태에서 자 했는데 내 발은 그대로야. 밀면 그대로 이 발을 순간 순간 다시 바꿔야 되기 때문에, 다시 바꾸고 나가야 되기 때문에 한 템포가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가 이 상황에 맞는 발 모양을 만들어야 된다. 이거 진짜 게임팀에서 중요해요, 여러분들. 옆에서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공이 이렇게 떠 있는 상태. 떠 있는 상태에서는 발이 양옆으로 잡혔죠, 양옆으로. 양옆으로.
그렇죠.
여기서 이제 오른발이 살짝 나오고 오른발이 좀 들어가고는 어떤 기준에 따라 달라지긴 하는데, 어쨌든 보폭이 옆으로 이렇게 잡히죠, 옆으로. 떴어? 상대가 위에서, 위에서 공격할 타이밍이면 나는 요렇게 옆으로 방어. 지금 발이 안 나갔죠. 자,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공격을 상대가 했어. 내가 드라이브를 걸어서 상대가 아래에서 잡는 게 보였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 발을 앞뒤로 빠르게 바꿔준다. 자, 했어요. 자, 됐어? 자, 지금 발을 어떻게 했어요? 앞뒤로 바꿔버려요. 아, 이때 발은 오른발이 앞에 나와 있는 게 좋습니다. 왼발이 앞에 나오면 안 돼요. 왼발이 앞에 나오게 되면 오른손이 뒤로 들어가기 때문에 앞에 오는 공을 공격적으로 대응할 수가 없어요.
왼손잡이는 왼발,
어, 왼손잡이는 왼발이죠. 오른손잡이 분들은 오른발이 앞에 나오게 준비를 하셔야, 지금 상대는 어떤 상황이에요?
오른발.
어차피 아래에서 잡았기 때문에 위에서 공격할 확률이 없는 거죠.
그쵸?
저 상태에서는 공격을 못해요. 그런 확률이 보이면 나는 빨리 라켓을 들어주면서 발을 앞뒤로 바꿔주면, 그러면 앞에 왔을 때 바로 공격하면서 들어갈 수가 있고, 설령 저기서 뒤로 밀더라도 이 상태였기 때문에 이 발을 밀어주면서 뒤로 바로 전환을 해서 공을 바로 때릴 수가 있겠죠.
스텝.
이렇게만 미리 판단을 해서 발 모양을 바꿔주면 이 수비 때는 안정적인 수비가 나올 테고, 상대가 공격을 못할 확률에서는 빠르게 공격으로 전환을 시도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자, 수비야. 이럴 때는 이제 공이 상대가 공격하는 타이밍에는 계속 발을 이렇게 만들고 있어야 돼요. 양옆으로. 그래야 이 수비를 안정감 있게 할 수 있고, 이 상태에서 걸었으면, 그죠? 자, 지금 상대가 아래에서 잡는 포인트에서 바로 바꿔버리죠. 근데 게임 중에 이런 거를 캐치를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못하 많죠.
잘 쳤는데도 그냥 이러고 서 있어요.
예.
수비를 잘했어요. 잘 했는데도 이렇게 보고 있어. 그러니까 또 올리는 거야. 자, 잘 했는데 또 보고 있어. 또 주는 거죠. 아, 이런 식의 대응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상대는 공격할 확률이 없어. 자, 지금 해근이 보면은 계속 아래에서 치잖아요. 그런데 내 발이 어떻게 되고 있어? 이 공격 포인트를 잡을 수 있는 발 모양이 아닌 거죠. 공격 포인트를 잡기 위해서는 발을 항상 앞뒤 포인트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포인트를 잘 캐치를 해서 미리미리 바꿔준다.
이번 시간 우리 발 모양 한번 예, 어떻게 만들어야 조금 더 안정적인 수비와 이런 공격 전환을 빠르게 할 수 있을지 한번 알아봤는데 어떻게 좀 따라하기 쉬울까요?
아, 발 모양. 네. 맞습니다. 네. 어, 연습하셔야죠. <laughs> 연습만이 살 길이다.
예. 아, 연습은 하셔야 됩니다.
예, 연습하셔야 됩니다.
예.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딱 만약 상대가 진짜 공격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앞뒤로 빨리 만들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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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그냥 이렇게 가만히 이게 일자로 멍 서 있지 말고 상대가 공격을 못해.
네.
그죠?
맞습니다.
때릴 수가 없잖아.
제가 요즘 레슨할 때 많이 강조하는 거거든요.
예. 아, 강조하는 거예요?
예, 예측.
어. 예측.
예측을 하셔라.
그거 중요하죠.
예, 이렇게 잘 쳐놓고 왜, 왜 가만히 서 있냐고.
어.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상대가 어차피 놀 수밖에 없다.
네.
어차피 띄울 수밖에 없다.
그쵸.
그러면 확률이 앞뒤밖에 없어.
그쵸.
그러면 그때는 발을 앞뒤로 빨리 바꿔야 순간 가서 이제, 예?
네.
딱 포인트를 내기도 쉽고 뒤로 넘어와도 그냥 밀면서 스매싱 때리기도 쉽고 그냥 그런 판단을 한번 해보시라는 그런 취지에서 한번 이런 영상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쵸. 네, 맞습니다. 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laughs>
왜 안 해요?
좋아요.
예? <laughs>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눌러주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